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부처님의 지극한 자비는 설법입니다. 세존께서 설하신 법과 보살의 논설들의 유의를 동연 송찬우 교수님께서 명쾌하게 해설하여 강의해 주신 것을 단락별로 정리해서 학습하기 쉽도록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여차삼업이여 이와 같이 신저여 선악 무기 삼업이 유속 불공업자 아니 불공업 한 개인에 소속되는 것이 있는데, 즉 일인지 소조이며 불공업이라는 것은 바로 한 사람이 짓는 것이며, 유속 공업자 아니 많은 사람 공업에 소속이 되는 자도 있는데, 즉 군중지 소이라. 이것은 바로 군중들이 하는 행위, 이것이 공업이다 이 말입니다. 고로 그러기 때문에 불공업이 기유, 선, 불선, 무기지 불동에 한 개인업으로서 불공업이 이미 선업, 불선업, 무기업 이 세 가지가 동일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은 공업도 여기요 많은 사람이 함께 짓는 공업도 역시 선, 악, 무기 삼성으로서 짓는 업이 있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업의 성질 차별을 여기서는 얘기했고 선악, 무기 삼성으로. 그러면 이러한 업을 지었을 때에 선악, 무기 삼성으로 지었을 때 그 과보를 받는 것이 당연히 동일하지 않게 나타나겠지요. 그러면 과보 그것이 어떻게 동일하게 나타나지 않는가, 그것을 따져봐야만 되겠죠. 업부 삼종하니 업은 다시 또 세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위, 그 세 종류를 두고 말해본다면 복업도 있고 비복업도 있고 부동업도 있고 그렇다는 겁니다. 선업은 복업이 될 기고, 악업은 비복업이 될 기고, 무기는 부동업 쪽이 되겠죠.
근데 십선업도는 십선업도 이것을 지으면 능감 인천 복과하고 능히 그 사람이 지은 복 정도에 따라서 인간 세상이나 하늘나라의 복스러운 과보를 감이라는 것은 불러들이고, 감은 불러들인다는 뜻이에요. 불러들이기 때문에 명복업이요. 이것은 과보의 측면에서 얘기한 겁니다. 지금요. 선업을 지으면 복업의 과보를 받는다. 그러기 때문에 이것은 복업이라고 명칭을 붙이고, 반대로 십악업도는 능감 지옥 아귀 방생이요. 능히 가장 악업을 크게 지은 놈은 지옥 과보를 부르고, 그보다 조금 덜 지은 놈은 아귀의 과보를 부르고, 그보다 조금 덜한 놈은 방생의 과보를 부른다는 겁니다. 방생이라는 것은 축생을 방생이라고 그래요. 지옥, 아귀, 축생, 이러한 삼악도의 과보를 불러들인다는 겁니다. 근데 이 악업을 짓더라도 악업이 아주 경미해가지고 혹 인간이라도 혹 인간 세상에 태어난다 할지라도 삼악도에 안 떨어지고 빈천잔폐여, 가난하고 천하고 잔폐라는 것은 몸이 신체적인 장애가 생겨가지고 폐인이 된다 이 말이에요. 소위 말해서 장애인. 장애인이 돼가지고 종종 비복지보를 갖가지 복이 아닌 과보를 명비복업이며 그것을 갖다가 비복업이라고 명칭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와 같이 복업과 비복업, 이 십선업도 지혜에 십선업도 밖에 갱수 지관이여, 다시 지관을 닦어. 지관이라는 것은 수행법이죠. 지라는 것은 악한 생각을 그치는 자리가 지고, 악한 생각을 그치는 자리에서 동시에 지혜를 일으키는 것이 관이에요. 그러면 지는 선정이고 관이라는 것은 지혜라 이 말이요. 육바라밀로 얘기한다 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 지관, 다시 말해서 선정삼매를 닦아가지고 득제정여여, 모든 정여라는 것은 마음이 안정된 가운데 멍청이가 아니고 거기에서 올바른 사리여 지혜가 일어나기 때문에 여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 정여라는 것은 삼매를 번역하면 정여라 그래요. 모든 정여를 얻었다 그런 것은 여러분들이 사선팔정 그런 얘기 들어봤죠? 색계 무색계, 예? 거기를 사선팔정의 세계라 그러죠. 이러한 지관을 닦아가지고 모든 사선팔정 이러한 삼매를 얻어가지고 유차 이를 따라서 능감색 무색계 정지과보여, 능히 색계와 무색계 거기에 선정의 경지에 과보를 부른다는 겁니다. 이것은 선정이라 한다 할지라도 무루선정이 아니고, 불교에서 말하는 선정인 무루선정이 아니고 유루업으로서의 선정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괴로움도 싫고 즐거움도 싫다 이 말이요. 삼악도에 떨어지면 그 괴로움도 싫고, 삼선도의 인간 천상에 즐거운데 난다 해봐야 즐거움이 다음은 또 괴로움으로 떨어져 버리니까 그것도 싫고, 그래서 고환하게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말고 둘 다 떠나야 되겠다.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할랄 것 같으면 선정을 닦아야만 되겠다. 그래서 선정을 닦아가지고 삼매를 얻어서 삼매를 얻은 정도에 따라서 욕계 이외에 있는 색계, 색계 이외에 있는 무색계, 거기는 선정의 경지로서 얻어진 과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지과보, 이것을 불러들인다는 겁니다. 그러면 수가 결정이요. 이처럼 지가 업을 이러한 정지과보를 불러들여 가지고 이 과보를 받는 것이 결정적인 것을 명부동업이며 이것을 부동업이라고 명칭을 한다는 겁니다. 고활하게 흔들리지 않는다 해가지고. 근데 우리 욕계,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지금 욕계에 해당되죠. 이 욕계에는 남녀가 이렇게 서로 상대적으로 구별이 돼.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너무나도 탐심을 일으키니까. 근데 색계에 들어가면은 남녀가 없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할 것 같으면 자식을 어떻게 종자를 생실하냐 할 것 같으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한 생각 일으키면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생이 아니고 화생이라 이 말이에요. 거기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색계라고 하느냐? 우리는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 몸뚱이나 이 세계의 모든 물질이 혼탁하죠. 거기 가면은 욕심이 떨어져가지고 이 그들이 사는 그 세계나 그들의 몸뚱이가 지극히 물질이 미묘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태양이 없어도 자체에서 발광을 해가지고 빛을 발해가지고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이 일어난다네. 그리고 거기는 음식을 먹을 일이 없어. 피곤하면 이렇게 선정 삼매에 들면은 기운이 충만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사지을 일도 없을 거예요, 아마. 그러겠죠? 근데 거기까지도 전부 생사의 세계에 들어가는 겁니다. 색계, 무색계까지도. 왜냐 할 것 같으면 극도로 미세한 망상이 끊어지질 않았어. 기무기지업은, 그러면 세 번째로 무기지업은 불감 후보여 후생의 과보도 불러들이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선도 악도 구별할 수 없는 극도로 미세한 그러한 업을 지었기 때문에 후생의 과보를 불러들일 능력이 없다 이 말이요. 후생의 과보를 불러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차 삼업소수라. 이 무기업은 복업, 비복업, 부동업 이 세 업에 수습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차이, 감과 부동이여. 이것은 후세의 과보를 불러들이는 것이 동일하지 않은 것으로서 등명이자야라. 그 명칭을 얻은 것이 다른 것이라는 겁니다. 복업이다, 비복업이다, 부동업이다. 그러면 이것은 과보를 얻는 차별을 갖다가 여기에서는 얘기했죠. 그러면 이 과보라는 것은 언제든지 시간을 따라서 결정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과보를 시간적으로 업을 지었을 때 시간적으로 어떻게 다르게 과보를 불러들이는가, 거기에 대해서 과보를 받는 시간적인 그 한계의 측면에서 업을 살펴보자는 겁니다.
업부 삼종하니 업은 또 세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세 종류 가운데 첫째는 유현수업하고 현생에 받는 업이 있고, 유생수업하고 금생에 지었다가 내생에 받는 업이 있고, 유후수업이여 금생에 업을 지키는 지었는데 후세 어느 생에 받을지 알 수 없는 후후생에 받는 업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업을 받는 시간을 따져볼 때 현수업과 생수업과 후수업이라는 이 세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첫째 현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면, 현전소작이여 현재 목전에서 소작 업을 짓고 현전수보여 현재 목전에서 과보를 바로 받는 것을 명현수업이요 현생에 받는 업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가령 도적질하다가 들킨다든가 그러면 바로 쇼가롱 차지요. 그런 것이 전부 현수업에 해당된다 이 말이요. 그 다음으로 생수업에 대해서 금생소작하고 금생의 업을 짓고 차생 득보여 죽은 뒤에 다음 생의 과보를 얻는 것을 명생수업이요. 그것을 생수업이라고 부르고, 그러면 전전생에 전생 전생 전생에 자기의 업을 짓고 후후 다생이여 후세 후세 많은 세상을 경유한 뒤에 방득기보여 바야흐로 그 과보를 얻는 것을 명후수업이니라. 이것을 갖다가 후수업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